공포의 굴 도착. 도착. 퍼니! 조금 쓸쓸해 보이는 곳이지만 오고펀한테는 추억이 있는 장소겠지. 잘 지내. 어? 퍼니! <laughs> 응? 혹시 오고펀 말이야. 외로와 함께 있고 싶은 거 아니야? 퍼니, 퍼니야. 어, 진짜? 잠깐. 그렇다면 나도, 나도 도깨비님이랑 오거펀이랑 같이 있고 싶어. 카지. 억지라는 건 나도 잘 알아. 그래서 외르, 누가 오거펀을 잡을지 승부로 정하게 해줘. 어? 그게 내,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야? 오거펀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있잖아, 카지. 네가 오거펀을 얼마나 좋아하는지는 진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오거펀의 마음도 한번 생각해봐. 퍼니? 그, 그래도 승부할 준비가 되면 말해줘. 어... 어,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가면 이게 맞, 맞는 걸까요? 이거 우리 꼭 싸워야 되는 거니? 매번 느끼지만 승부할 준비는 됐어? 어. 그래도 드디어 싸우기 전에 말 물어봐 주는구나. 그럼 시작하자.
이긴 쪽이 오거폰의 파트너가 되는 거야. 그게 우리 마음대로 정해도 되는 걸까? 전력을 다해서 나와 승부해줘. 카지가 승부를 걸어왔다. 다탱구를 꺼내었다. 처음 보는 친구네요. 웨르가 더 자격이 있다는 거 잘 알고 있지만, 그렇지만 나도! 껍질 깨기. 속이기. 미, 리프 블레이드. 껍질 깨기, 제발. 깼습니다. 공격이 올라갔고 특공이 올라갔습니다. 스피드가 올라갔고요. 화염방사로 방어가 떨어졌다. 아, 진짜. 어디, 씨. 아, 이거, 이거 자를 거야. 이거 자를 거야. 에어슬래시. 진지하게 싸워줘서 고마워. 나도 전력으로 부지치겠어. 내 쪽이 먼저겠죠? 코파스? 어, 포켓몬 교체한다? 아니에요. 교체 안 한다. 어, 뭐, 뭐야? 처음 봐. <laughs> 에어슬래시. 아, 이쪽은 아닌 거고. <laughs> 전기 타입인가? <laughs> 저, 전기? 전기인가? 섀도볼! 데코파스가 쓰러졌다. 오, 카지도 처음 보는 포켓몬을 많이 들고 왔는데요. 과미레. 포켓몬 교체한다. 마삐. 과미리는 풀 드래곤 타입이겠죠?
회피율이 떨어졌고 저는 그럼 벌레들의 야단 법석으로. 효과가 별로였고. 네. 메가 자리, 메가 자리, 포켓몬 교체한다. 메가 자리가 교체한다. 제발 더 빨라라. 제발 더 빨라라. 화염 방사. 제발 컷! 아, 안 된다. 오케이. 고마워, 드래펄트. 반쪽이로 끝내줄게요. 버텨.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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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버텨? 왜 못 버텨? 너 나 피카. 시큰거리기. 방어가 올라갔다. 에어슬래시. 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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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바로 그 글라이온이 누구지? 그대로 싸운다. <laughs> 잘못 눌렀어요? 오, 성장했네. 딱 생겼을 때 악타입이야. 딱 봤을 때 악타입이니까 벌레 타입으로 공격한다.
아, 이게 아닌가 보네. 아, 이게 아닌가 보네. 아, 맞지 않았다. 아, 감사합니다. 상대가 아무리 강해도 맞서 싸울 거야. 두 장의 날개를 휘둘러서. 더블링이군요. 괜찮아, 나삐 수고했어. 아니, 카지야. 강챙이랑 우구지 다 어디 간 거야? 강챙이랑 우구지 어디 갔냐고. 그들은 싸운다. 아직 지지 않았어. 더는 지고 싶지 않아. 십만 볼트. 강챙이는 아직 있었구나. 대부? 아, 쉽지 않은데. 열매? 그치. 자목 열매? 오케이. 십만 볼트. 고마워. 개복 쳐줘서. 어, 이걸 이렇게 힘들게 이기네. 알고 있었어. 내가 이만큼 약한 거? 우리 진짜 열심히 싸웠다. 내가 질 거라는 건 알고 있었어. 그렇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 포기 안 한 모습이 너무 멋있어. 진짜 멋있어. 미안. 카지. 포니? 웨르, 이제 오고폰을 잡는 거야. 내 포켓몬이 되어줄래? 도망아씨, 제 포켓몬이 되어주실래요? 어...
응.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많은 힘이 돼요. 다음 영상 고민하고 계시다면 저기 저 영상 어떠신가요? <laughs>